안녕하세요.
아.
와, 이걸 죽일 수도 없고. 상수이가 이겼다.
아, 물고 시작한다 또.
어허.
다친다.
상수.
팔꿈치 다친다. 어깨 다친다. 안경 뒤에 안경.
상수.
어.
누가 안경이야?
안경 낍시다 우리. 집에 나가. 어, 그래 편해. 야, 집에 가자.
다리 꼬고 있노. 집에 가자며. 어허.
자세 봐라. 유연하다.
<laughs> 김연아네.
실패할 사람이야.
상수이 발바닥 귀여워 죽겠다. 저 와중에.
발이 작아가지고.
재밌다. 귀여워.
관절 조심해. 다친대.
아이고. 저래 살 빠지지 우리 상수이가. 얼굴 어디가 있노? 하체로는 안 진다.
사실은 못 쓰고 있네.
아, 태가 길다. 힘은 없는데 길다.
태영이도 힘이 약하지 않아.
진짜? 상수이가 힘 더 센데?
기절한데 적하다 또.
<laughs>
아야야야. 노래 바꿔줬네. 야야야야.
H.O.T.
근데 공격 안 하면 나 죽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laughs>